심각한 그리고 무거운 영화는 아닙니다. 이게 따뜻하게 볼 수 있는 영화고, 그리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요즘 전 세계적으로 너무 많이 힘들잖아요. 근데 그래도 아무리 힘들어도 사람이 <laughs> 숨은 좀 쉬고 살아야 되니까 그냥 극장에 오시더라도 좀 장갑이랑 마스크 좀 철저하게 쓰시면은 그래도 건강상에 우리가 이제 우려하는 이제 코로나 같은 부분은 잘 피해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일단은 이 시국에 좀 너무 무겁지 않게 좀 가볍게 감동이나 그리고 잔잔한 웃음 드릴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네, 저도 성훈 씨 말대로 이제 마스크나 이제 장갑 같은 거를 잘 착용하셔가지고 저희 영화 기분 좋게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